어, 같이 와주고 계세요.
아, 여기 있었구나. 아, 모르겠다.
자, 네, 가벼운 러닝화.
안 돼! 지배님 안 돼! 맞아라, 맞아라, 맞아라. 작업대 먹으러 바쁘고, 나 혼자 싸우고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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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공격력이지.
놀자. 근데 비번 가리면 어떻게 들어오죠? 음?
랜덤으로 계속 돌리는 거죠.
랜덤 게임. 빰빠라빰빠라빰빠라빰빠라빰. 좀비가 잘하는 사람 먼저 죽이나 보네요.
아, 이게
그럼요, 그럼요.
누구?
슬슬 후원 한번 보내보자.
아, 이걸
일단 한다.
전력 탈출님,
비밀번호는
와, 이걸 읽어준다.
아쉽네요. 이기실 수 있었는데.
<laughs>
<laughs> 진짜로 아쉬워해 주시는 거 맞죠?
진짜야.
어, 물
정말인가요?
사람 갑자기 많아져가지고 나 후원하기가 너무 무서운데?
아, 이제 없고. 어그로 중이시라고?
침착해.
방송 저게 그거 저, 아, 저거 버그예요?
개구리 버그.
버그라는데요?
보고 계시죠? 운영팀 분들. <laughs>
<laughs>
얘네들은 공지를 안 보나봐.
끝났어!
I'm done.
끝났어.
나.
오!
어, 전력 탈출님.
오! 첫 우승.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님.
어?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좀비 없어요?
뭐야, 저 누가 누가 보냈어?
오, 살렸어요. 누가 살렸어? 고등학생 화이팅. 엥, 화이팅.
어, 육식가스님 감사합니다. 저희 좀비 골동은 일상형 컨텐츠 방향성의 생방송을 원하지 않습니다. 아, 간담회를 원하신다고요?
간다음에, 간다음에 좋죠.
간담회, 아, 지금, 지금 좋아요가 세 개 눌렸거든요?
어, 저거 좋아요 누를 수 있군요. 아이고, 아이고.
네, 그런가 봐요.
헉, 어떡하지? 구하러 가야겠네. 저 이거 하고 가.
음, 저, 저희 좀 재미있는 그림 좀 만들어 봅시다.
에, 괜찮아요. 재미있는 그림이요?
네.
<laughs> 저희가 언제 재미있는 그림 만.
재밌는 그림을 빨리 좀 만들어 가야지. 나도 간다. 해보자. 간다. 야, 와, 잠깐만, 간다.
칠만 원? 야, 미친. 야, 내가 다른 방송에서 칠만 원 좀.
가는 거죠.
왜? 어머, 전력탈출님.
자,
어, 전력탈출님.
방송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올해 추석에 어떤 콘텐츠가 업데이트 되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이야, 어떤 콘텐츠가 업데이트 되죠?
와. 자, 지금 제 머릿속엔 지우개가 들어가 있고, 예, 저는, <laughs> 예, 제가 지금 아무래도 운영자가 아니라 포동째 지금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콘텐츠에 대한 그런 권한이 없다.
<laughs> 예, 예. 아, 그래도 뭔가 업데이트가 되긴 하겠죠?
예. 아니, 그럼 되, 당연히 되지 않을까요?
예, 당연히 뭔가 업데이트가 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저희가 업데이트 되는 사항들은 항상 공지사항을 통해서 가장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아, 근데 다들 정말 궁금한 질문이라고 네, 해주셨는데.
저희, 예. 그랬군요. 왜 다, 다 죽었지?
스위치 이거 하다가 죽었어요.
여섯 시라서 이제 슬슬 끝내겠다.
일어나세요. 이제 알았네.
아.
다 여섯 시간 넘었네요.
자, 간다.
자, 여러분, 저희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아,
네, 진짜 어머!
야, 이십만 원 보냈다.
오!
딱 대라.
무슨 일이야?
왜요, 왜요?
전력탈출님, 감사합니다.
아, 전력탈출님!
어, 최근에 좀비고 서버 불안정, 렉과 잦은 서포 관련해서 좀비고의 운영 방식에 관해서 불편한 유저분들이 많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진지하게 묻고 싶습니다. 매주 한 번씩만 던져주는 일방적인 공지. 아, 아마, 어, 서버 불안정은 저희가 최근에 좀 이용자 수가 증가하다 보니까 발생했던 그 이슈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신 것 같고요. 그리고 매주 한 번씩만 던져주는 일방적인 공지라고 표현해 주셨는데 아마 그 업데이트 공지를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우선 서버 불안정 먼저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저희가 그 이슈가 발생할 때마다 제작팀 분들께서 다 바로바로 확인을 해주고 계시고요. 그래서 지금 좀, 어, 개선된 사항을 적용을 해가지고 실제로 지금 이용자 수가 몰려도 네, 서버가 좀 괜찮아진 걸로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만약에 또 문제가 생겨도 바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운영 방식.
운영 방식에 대해서,
어, 근데 사실 요런 거는 뭐 저희가 한번, 어, 이렇게 방송에서 말씀을 해주시면은 또, 예.
예, 위, 저 좀비고 또 여러분 다른 멤버들이랑 해주실 수 있으니까 말씀을 또 나눌 수 있는 장을 마련할 수 있어가지고 이런 거 해주시면 저희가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소통 방송을 하는 것도 어쨌든 뭐 이런 게임을 저희가 같이 즐기면서, 여러분들과 즐기면서 하는 것도 있지만 소통하고 싶어서 하는 것도 있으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네. 어, 네, 그래서 우선 그러면 저희가 원래 말씀드리려고 했던 것부터 말씀드리고.
이십만 원 후원은 이거 진짜 진지하게 받아들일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진지하게 받아들였고. 아, 씨, 내 돈. 아, 씨, 내 돈. 총합 삼십만 원 후원이네 거의.
저희가 한번 어, 이렇게 방송에서 말씀을 해주시면은 또, 예.
네, 위, 저 좀비고 또 여러분 다른 멤버들이랑 해주실 수 있으니까 말씀을 또 나눌 수 있는 장을 마련할 수 있어가지고 이런 거 해주시면 저희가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